안녕하세요 여러분, 데니안의 데니입니다. 오늘은 어, 저를 거쳐간 저울들 하나하나 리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저울이 준비되어 있고요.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어, 이만 원대 엠포털에 검색하시면 가장 먼저 나올 거예요. 근데 외관상으로는 굉장히 세련되고 디자인 좋아 보이죠? 불이 파란색 불빛이 들어오는데 지금 작동 안 합니다. 이유는 간단해요. 물 먹었거든요. 자, 그리고 여긴 다이소에서 파는 오천 원짜리 저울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저는 구매 당시에 제 기억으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줬던 것 같은데 지금 이만 원대로 가격이 떨어졌어요. 케이비 오천이라는 제품이고 중국산입니다. 그리고 펠리시타아크, 그리고 펠리시타,
My life. 내 맘대로 살 거야 말리지 마.
펠리시타인클라인입니다. 이 친구는 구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. 자, 지금부터 비교를 해드릴 텐데, 첫 번째 이제 이만 원대 저울은 어, 제가 핸드드립 할 때 많이 썼었는데 영 점도 잘 잡히고 한 육 개월 정도에서 팔 개월 정도 사용했는데 그간은 문제 없었어요. 그런데 어, 물이 들어가면서부터 정신 못 차리고 바로 아웃돼 버리더라고요. 고칠 방법이 없고, 리브라 전자주방 저울이라고 써있네요. Made in China, 역시 중국산이고, 어, 이 친구는 동일해요. 구매 시기가 비슷한데, 어, 아직까지 잘 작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역시 Made in China입니다. 지금, 어, 이 친구들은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지저분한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, 어, 이 다이소저울 같은 경우는 초록색이랑 노란색 두 개를 사서 구매를 했는데, 초록색은 이쪽 나사가 풀리면서 저울이 헐거워지면서 사용을 아예 못하게 됐어요. 네, 이 친구 역시 사용은 안 하지만 아무튼, 어, 이쪽 나사 부분이 약하다는 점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저희 제빵할 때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장점이 뭐냐면 최대 하중 오 킬로그램까지 수용이 가능합니다. 다만 뭐 초를 잰다거나 좀 더 디테일한 저울은 안 돼요. 앞에 저울들도 마찬가지지만 영 점 이하로는 측정이 안 됩니다. 일 그램부터 시작이에요. 그래서 디테일한 저울 사용이 필요할 때는 부적합하다는 점. 펠리시타아크입니다. 아, 아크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 연동되고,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아주 적합해요.
에스프레소 잔에 놓고 처음 아침에 와서 저희 커피 맛을 잡잖아요. 커피 이제 에스프레소 맛을 잡을 때, 어, 추출 시간하고 영 점 몇 그램까지 정확하게 그람수를 재줍니다. 바리스타 분들이 커피 맛을 잡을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모드가 다양해서 그냥 무게만 잴 수도 있고요. 또 제가 구매 전에 봤던 홍보 영상에서는 핸드드립 할 때 핸드드립 추출 그래프까지 핸드폰으로 확인이 가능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해봤지만, 어, 안 됩니다. 그거는 그냥 단순히 홍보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레코딩이 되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, 어, 그런 기능은 어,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펠리시타 인클라인입니다. 음, 이 저울도 마찬가지예요. 방금 말씀드린 홍보 영상에서 나온 기능들은 안 되고, 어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초를 사용하시려면은 블루투스를 무조건 연결해야 되는 모델입니다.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추출되면서부터 뭐 무게 잡히면서부터 바로 시간이 가진 않아요. 그리고 옆에 아크처럼 뭐 다양한 모드가 있진 않고, 네, 한 번 터치했을 때 이제 초시계 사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길게 눌러주면은, 어, 시간 상관없이 무게만 잴 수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해본 바로는 펠리시타 아크가 괜찮다고 느껴서 이제 에스프레소용이 아닌 바스켓에 원두를 담은 후에 원두의 그람수를 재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영 점 맞춰놓고 주문 들어오면 원두 받아서 제가 원하는 원두 정확한 양이 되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포터필터 끝까지 잘 받쳐주기 때문에 정확한 무게를 재는데 아주 용이합니다. 이제 이 두 가지의 단점을 얘기하자면 최대 하중이 이 킬로그램까지입니다. 그래서 그 이상은 어렵다는 점. 그리고 아직 인클라인에선 그런 현상이 없었는데 아크에서 가끔 오류가 떠요. 이제 막 여기 이상, 이 화면에서 그람수가 이상하게 측정이 돼 있고, 어, 추출해도 초가 안 가는 그런 현상이 가끔 일어나거든요. 그 현상은, 어, 다음번에 한 번 더 발생을 하면 즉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릴게요. 어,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뭐 잔고장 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, 어, 제가 처음에 사용한 저가형 이제 저울들부터 해서 여러분들에게 현재까지 쓰고 있는 저울을 한번 안내를 해드렸는데요. 지금 최종적으로 제가 사용했을 때는 이 다이소 제품하고 이 인터넷 저가 제품하고는 사용을 안 합니다. 고장도 났고 어, 뭐 수리가 된다 하더라도 아마 왔다 갔다 배송비가 더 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저울은 굳이 저가형을 사고 싶다면 이 저울 한번 추천드릴게요. 이 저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만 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어, 가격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, 최대 하중 오 킬로그램까지니까 베이킹 간단하게 뭐 홈베이킹 하시거나 음, 간단한 저울 측정하실 때는 이 저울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단점은 뭘까요, 여러분? 바로 크기입니다. 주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일 커요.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운영하는 카페라든지 집의 어떤 작업 공간이 협소하다면 그런 부분은 단점으로 다가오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바리스타 분들, 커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제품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. 두 개에서 뭐 저렴하게 사면은 뭐 십구만 원에서 또 뭐 이십오만 원 사이 구매 가능한 두 가지 저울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쓰는 저울 한 달 리뷰 그리고 육 개월 리뷰 동시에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어, 추가적으로 또 뭐 문제가 있거나 좀 더 좋은 기능들이 업데이트 되거나 한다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데니였습니다.